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우울감을 느끼는 시민들이 늘고 있습니다. 보건복지부의 조사에 따르면 특히 이십, 삼십 대 젊은 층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데요.
종로구는 청년 마음 건강검진 사업을 추진해 지역 청년들의 정신건강을 살핀다는 계획입니다. 김동훈 기자의 보도입니다.
보건복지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코로나십구 국민정신건강 실태조사에 따르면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우울 점수가 각각 오 점 팔과 오 점 육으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. 연령별 우울 위험군 조사에서도 이십 대는 이십사 점 삼 퍼센트, 삼십 대는 이십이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나 평균인 십팔 퍼센트를 웃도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하루 평균 확진자가 사백 명대 정도로 비교적 안정적인 시기에 조사됐음에도 이러한 결과가 나타난 상황. 최근 확산세로 미뤄볼 때 우울감을 호소하는 청년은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에 종로구가 청년 마음건강 살피기에 나섰습니다. 구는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이하 지역 청년을 대상으로 온라인 자가검진과 상담, 예방교육과 사례관리 등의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. 온라인으로 간단하게 진단받아볼 수 있으며 만약 고위험군 진단 시 상담 서비스와 함께 정밀검진까지 연계 가능합니다. 스트레스 관리법과 자살 예방 교육 등으로 구성된 마음건강 예방 교육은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되며 상황에 따라 소규모로 인원이 구성된 대면 교육도 진행할 계획입니다. 이 밖에도 구는 종로구 정신건강복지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센터에선 마음건강 상담을 받을 수 있으며 상담 결과에 따라 치료나 관련 기관과의 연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구는 에스엔에스 홍보와 참여 이벤트를 진행해 청년들의 자가검진 참여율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김동훈입니다.